제가 질문 받았던 것 중에 음지에서 기를 수 있는 그라스 세 종류가 뭐가 있는지 추천해달라고 그러셔서 풍지초를 추천해드렸는데 다른 거를 추천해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때 이야기했던 게 풍지초보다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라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음지는 그거보다 큰 그라스가 들어오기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숲정원에 대해 공부를 할수록 그늘에 대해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어느 정도는 햇빛이 들어와야 된다 생각했지만 얼마나 필요한지는 생각을 많이 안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 책 보시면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오랫동안 나무들을 기르다 보니까 나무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빛이 너무 안 들어오다 보니까 아래에 있는 식물들이 점점 못 자라는 걸 느꼈다. 그래서 못 자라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식물들을 위해 정원 밑에 들어오는 빛 양을 계산해서 가지치기도 해주고 어느 정도 식물을 심고 가꾸는 그늘 정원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런 우드랜드에서 풍지초보다 더 큰 그라스를 기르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드는 생각이, 그라스 종류들이 빛이 부족하면 이제 못 자라거든요. 못 자라면 우리는 그라스가 좀 서서 흔들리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는 건데 못 자라다 보니까 쓰러지게 돼요. 그러면 저희가 원하는 형태로 식물이 자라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그라스가 아니면 그라스를 닮은 식물들, 그러니까 grass like라고 부르는 식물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가장 대표적으로 사초가 있겠죠. 사초 중에 Carex pendula라고 부르는 종이 있는데 얘네들은 꽤 크게 자라는 식물이거든요. 그래서 Carex pendula는 오히려 좀 퍼져다 씨앗으로 좀 퍼지거든요. 그래서 정원을 막 여기저기 좀 옮겨 다니기 때문에 좀 문제가 돼서 그렇지 기르기 어려운 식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책 보면 몇 가지 더 추천을 해주는데, 나도 겨이삭이라고, 우리나라 자생식물인데 나도 겨이삭이라는 식물이 있어요. 근데 이제 나도 겨이삭 중에 황금빛으로 잎이 도는 품종으로 따지면 아우레움이라고 하는데, 제 유통할 때 이름 듣기로는 황금 나도 겨이삭이라고 해서 유통을 하시더라고요. 나도 겨이삭 자체가 우리나라 자생식물이라서 환경이 안 맞았을 것 같진 않은데 올해 장마 때 다 죽긴 했어요. 근데 이게 몇 번 더 길러봐야 알 것 같은데 생각보다 햇볕에 타는 게 좀 보이더라고요, 죽기 전에. 그래서 내년에도 아마 유통이 된다면 한번 몇 번 더 도전을 해봐야 되는 식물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우리나라 꿩의법들은 좀 작고 꽃도 초록색에 가까워서 거의 안 보이는데, 이 루줄라 니베아 같은 경우는 식물체도 조금 대형으로 크고요. 꽃이 하얗게 피는데 이게 또 볼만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기르고 있는 곳을 몇 군데 보긴 했었는데 유통이 되는 걸 아직 못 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리사초라고 부르는 책을 이 책에서는 추천해 주는데, 보리사초가 과연 그늘에서 어느 정도 클 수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양지에서는 씨앗으로 번질 만큼 굉장히 잘 크는 식물이긴 한데 정확히는 모르겠고, 이 두 책 다 보면 풍지초를 많이 추천해요. 풍지초가 이제 품종도 많다 보니까 흰색 줄이 들어가는 품종도 있고 노란색 선이 들어가는 품종도 있고 하다 보니까 풍지초에 여러 가지 품종들을 추천을 많이 해주고, 그리고 우리나라에 쌀새라고 하는 식물이 있어요. 이제 외국에서 멜리카라 그래서 이 속식물 자체를 좀 많이 쓰거든요. 근데 외국 식물 멜리카도 이제 구하기가 힘드니까 쌀새들을 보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좀 몇 종이 있더라고요. 근데 왕쌀새, 참쌀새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런 애들이 그늘에 심는 그늘 식물로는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그라스 식물들을 책에서 언급해 주긴 하는데, 아직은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유통이 안 되는 식물들이 많다 보니까 저번에 했던 것처럼 우리나라 자생지에서 자라는 식물들이 뭔지 차라리 연구를 해서 그 식물들을 개발해서 유통해 주는 게 더 아마 빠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늘에서 있는 식물은 이 정도만 하고, 제가 이제 이번 주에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분한테 이제 질문을 받았는데, 쿨 시즌 그라스와 웜 시즌 그라스가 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우리가 새라고 부르는 종류들은 새마다 좀 서늘한 시기에 자라는 그라스들이 있고, 반대로 따뜻한 시기에 자라는 그라스들이 있어요. 쿨 시즌 그라스들은 봄이나 가을, 그리고 몇몇 종은 겨울에도 조금씩 성장을 해요. 근데 날씨가 더워지고 여름이 되면 cool season grass들은 보통 휴면을 해요. cool season grass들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정원식물들 더 봄에 더 성장을 많이 하잖아요. 하루하루 다르게 자라는 게 보이다가 갑자기 여름이 되면 성장을 거의 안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름이 아닌 시기에 자라는 그라스들을 cool season grass라고 하고, 또 반대로 더울 때 자라는 그라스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cool season grass들이 이제 조금씩 세력이 약해지기 시작할 때 쑥쑥 자라났는데, 뜨거울 때 다른 식물들이 성장을 좀 멈추고 이제 유지만 하고 있는 시기에 무럭무럭 자라는, 그래서 warm season grass가 있는데, 사실 어떻게 정원을 하는데 이게 좀 필요한지에 대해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근데 일단은 그 쿨 시즌 그라스와 웜 시즌 그라스를 알게 되면 이식 시기를 조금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식 시기. 쿨 시즌 그라스들은 좀 날씨가 서늘해지면 자라기 시작하니까 분주를 할 계획이 있다거나 정원을 만들어야 될 생각이 있으면 늦겨울부터 초봄에 빨리 옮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기르는 그라스가 쿨 시즌 그라스다 라고 하면은 다른 식물들, 그러니까 다른 여러 해살이 풀 식물들 옮길 때 같이 이제 옮겨주시면 되는데, 정원일이라는 게 하다 보면 너무 이제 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바빠가지고 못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웜 시즌 그라스들은 옮길 거나 이식을 할 거면 조금 더 늦게 심어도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곳에. 예초를 하고 자라는 식물들 억새들 보면은 여름에 자라다 보니까 뭐 그라스들은 다 여름에 잘 자랄 거야 라고 해버리면 쿨 시즌 그라스들은 왜 내 심어놓은 그라스들은 여름이 돼도 안 자라지? 뭐 환경이 문제인가? 물이 문제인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좀 알아두면 이 그라스는 원래 여름에 좀 덜 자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 C3와 C4에 대해서 쿨 시즌 그라스와 웜 시즌 그라스를 좀 연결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간단한 것만 설명해 드리면 대체로 기공이라는 기관을 통해서 그 바깥에 있는 공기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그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광합성을 하는데, 대부분의 모든 식물들은 여름이 너무 덥다 보니까 이 기공을 잘 열려고 하지 않아요. 보통 기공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 물이 빠져나가는데, 그 물이 빠져나가는 거를 막기 위해서 기공을 안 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C3 같은 경우는 광호흡이라고 또 특수한 기작이 있는데, 기공을 통해서 들어온 CO2가 광합성에 쓰여야 되는데 얘는 에너지를 써서 CO2를 O2로 바꾸는 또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이산화탄소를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식물들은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광합성을 해서 그 에너지로 성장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받아들인 CO2 양도 적은 데다가 그 CO2를 가지고 다른 데에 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서늘한 계절에 자라는 식물들은 더워지기 시작하면 성장이 거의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대부분의 식물들이 C3, 서늘한 계절에 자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식물들은 더운 계절에 자기 몸에 있는 수분을 아끼면서 이산화탄소를 낭비하지 않는 기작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일부 식물들. 걔네들이 C4 광합성을 해서 C4 식물이라고 하는데, 여름에 쑥쑥 자라는 벽과 식물들이 있죠. 근데 생각보다 웜 시즌 그라스가 전체 식물 가운데서는 비중이 굉장히 적어요. 전체 식물로 봤을 때 종자 식물 가운데 일부만 C4를 가지고 있는 거지, 좀 그거보다 원시적이라고 생각하는 라자식물이라든지 양치식물, 얘네들은 다 모두 C3를 하는, 다 서늘한 계절에 성장하는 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라스가 이제 보통 이렇게 성장하는 시기를 따라서 쿨 시즌하고 웜 시즌하고 나누는데, 그거 말고 그라스를 보는 데 있어서 그라스의 뿌리가 어떻게 자라는지 보면 좋을 듯 하더라고요. 그라스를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뿌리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심은 자리부터 이렇게 뿌리 줄기가 길게 길게 뻗어나가는 식물들이 있어요. 이렇게 일반적인 정원에서는 이런 특징을 가진 식물들은 통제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정원에서는 많이 쓰는 식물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심은 자리에서 약간씩만 뻗어나가는 식물들이 있어요. 첫 번째처럼 막 길게 길게 막 뻗어나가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약간씩만 뻗어나가는 식물들이 있어요. 이런 게 이제 억새라든지 그 파니쿠, 약간씩만 뻗어나가서 조금씩은 클럼프가 커지긴 하지만 이 정도는 정원사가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뿌리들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정말 심은 자리에서 내년이 돼도 아마 여기서 조금 더 커지고 그냥 조금 커지고 조금 커지고 뭐 이런 식물들이 있거든요. 이런 식물들은 굉장히 오래 살고 한 자리에서 뻗지도 않기 때문에 정원사가 뭔가 이 식물들을 여기에 심었을 때 의도를 표현하기 좋을 수도 있죠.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자생지 돌아다니고 초지 같은 데 돌아다녀 보면 이삭이 예쁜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이것도 함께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런 식물이 정말 기르고 싶다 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뿌리줄기가 많이 뻗어나가는 식물들은 화분채로 심어가지고 그 화분 밖으로 더 이상 뻗어나가지 않게 식물을 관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이런 두 번째 타입의 식물들의 특징은 또 시간이 오래되면 이 가운데 부분이 죽기도 해요. 이 부분이 아예 고사가 되고 떨어져 나간 두 개의 부분이라든지 세 개의 부분이 각각의 개체인 것처럼 보이게, 사실상 하나였는데 각각의 개체인 것처럼 보이게 막 바뀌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오래 오래 보는 모습이 작년에 본 모습과 약간 다른 그런 정원들이 조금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요. 이번 주에 같이 공부하는 정원사 분이랑 산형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산형과라고 우산 모양의 꽃을 가지고 있는 식물들을 산형과라고 하는데, 꽃이 폈을 때 이렇게 우산 모양으로 피는, 그분이 이제 말씀하시기를 자기는 산형과가 정말 좋다. 이렇게 잘 자라는 식물을 왜 정원에서 잘 많이 안 쓰는지 모르겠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대화를 나누면서 이제 결론을 내렸던 거는, 요즘 자연정원이라고 부르는 정원에서 산형과를 많이 쓰고 있는데, 산형과를 쓰는 방식이 조금 독특해요. 기존의 정원, 기존에 이렇게 계획을 짜서 했던 정원들처럼 산형과를 심으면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모든 산형과 식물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우리가 약초로 키우는 당귀라든지 이런 식물들도 오래 길러서 뿌리를 약재로 쓰는 게 아니라 꽃이 피기 직전에 뿌리를 캐서 약초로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산형과는 여러해살이 풀 한 해 만에 죽는 식물은 아니지만 4년 정도에 꽃이 피고 개체가 죽어버리는 그런 다년생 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화단을 디자인을 해서 만약에 여기에 참당귀를 30개를 심었다 라고 했을 때, 참당귀가 꽃이 올해 30개 심었는데 한 10개 피고 그 10개 채는 죽어버리는 거죠. 이게 시간이 계속 흐르다 보면은 내가 참당귀를 심었던 이 공간 자체가 모두 다 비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산형과 같은 경우는 씨앗으로 퍼질 수만 있으면 올해 올라오는 산형과의 위치와 작년에 올라왔던 산형과의 위치가 정원 내에서 계속 바뀔 거란 말이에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산형과는 굉장히 좋은 식물이라 생각합니다. 산형과들이 대체 약초로 많이 이용되는데, 외국에서 보면 약으로 쓰는 식물들을 정원에 또 많이 써요. 저는 이제 남쪽에서 정원을 하고 있어서 에린지움 노지월동 하는데, 제가 경기도 쪽 정원에서도 노지월동 하는 거 봤었어요. 에린지움을. 그래서 에린지움이 아마 내한성이 부족해서 월동이 불가능하다기보다 에린지움도 종류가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쉽게 유통되는 에린지움 플라눔이라고 하는 파란색 꽃 피는 종? 그 종이면 아마 월동하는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외국의 에린지움 중에 이제 하얀색으로 좀 크게 피는 기간테움이라고 하는 종이 있는데, 걔네들은 조금 더 수명이 짧다 그래요. 수명이 짧아서 조금씩 약해진다고 그러는데, 플라눔은 제가 지금 몇 년째 기르고 있는데 자연발화도 굉장히 잘 되고요. 오히려 자연발화가 너무 잘 돼가지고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에린지움. 풍지초가 중부에서 월동하는지 안 하는지 본 적이 있어요. 한택식물원에서 본 적이 있어요. 풍지초가 자라는 거. 한택식물원 위치가 경기도 용인이잖아요. 네, 제가 한택식물원에서 잘 자라고 있는 풍지초 보면서 우리 집 풍지초는 언제 저만큼 크나. 풍지초가 그라스긴 해도 자라는 속도가 막 그렇게 빠른 그라스는 아니잖아요. 풍지초는 조금 비옥한 것도 좋아하고 수분도 좋아하고 조금 나무 그늘 미치긴 했는데 풍지초 중부에서 아마 월동할 것 같습니다.
혹시 더 방송에서 듣고 싶은 이야기라든지 정원 이야기 궁금한 거 있으면 인스타로 DM 보내주시면 제가 찾아가지고 제가 할 수 있으면 제 방송에서 이야기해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9시 반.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